부동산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는 가운데 정부의 잇단 규제 완화책에 청약 흥행단지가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양평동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는 일반 공급 98가구 모집에 19,000여 명이 몰려 하루 만에 청약이 마감됐습니다. 청약 평균 경쟁률은 무려 198.8대 1이었습니다. 서울 강동구 둔촌주공을 재건축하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무순위 899가구 청약에 4만 명이 넘게 몰리며 46.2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규제 완화를 전면에 내세운 정부의 일삼 부동산 대책의 핵심 내용인 규제지역 해제에 따른 추첨제의 부활과 무순위 청약 요건 개편으로 거주지역이나 보유주택수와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해지면서 지방에서도 서울 분양 아파트 청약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서울 청약시장은 점차 활기를 찾는 모습입니다. 반면 수도권 지역과 지방은 여전히 미분양의 그림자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7일 진행된 경기 평택시 힐스테이트 평택화양 청약 1,548가구 모집에 131명이 접수하면서 전타입이 미달됐으며 지난달 분양한 인천 미추홀구 더샵 아르테도 687가구 7개 타입 중 5개 타입에서 미달이 나왔습니다. 경북 경산시 중방동 경산서희 스타일스는 지난 7일과 8일 1, 2순위 청약 결과 64가구 공급에 5명만 지원해 모든 타입이 미달을 기록했으며 전남 담양군 담양 센트럴파크 남양휴튼 1, 2순위 71가구 청약에 10가구만 접수해 전 타입이 미분양되었습니다. 중견건설사 한 관계자는 규제 완화와 부동산 시장 분위기 변화로 서울로 청약 수요가 몰리면서 지방은 상대적으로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는 형국이라며 고금리 상황에서 지방 아파트 미분양 문제가 해결되기란 쉽지 않아 시장 양극화는 더 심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